<laughs> 귀여워. 애기, 오구 졸려. 오구 졸려. 근데 얘가 안돼, 수박! 내 거야! <laughs> 아, 되게 없어 보였다. 추가 올라가기 전에 빨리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만세! 103개 만세! 짜자잔, 지가 들어간 거임? <laughs> 쫄깃탱임 진짜. 주. 귀여워! 쫄깃탱! 아, 내 새끼. 너무 귀여워.
すごい人なんです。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물을 추 뭐해? 뭐해 추 거기서? 좋아? 저 박스 놔줬거든요. 저 박스 들어가서 노는 거 좋아하길래. 아, 저 털 뿜뿜한 것 봐. <laughs> 귀여워. 머리 그냥 단발할 수도 없고 지금 머리 애매하게 여기 막 친 지저분하게 친 이 머리인데, 아, 나 너무 붙임머리 떼고 머리 검은색으로. 아, 귀여워. 귀여워. 레이스 좋아, 애기. 박스 잘 놨다. 귀여워. 거기 땅을 막 팔 거야. 나 진짜 위험했는데? 저 약 좀 먹고 그 잠시만요. 아, 이러고 진짜 맛없는데. 아, 이건 진짜 맛없고 뭔가 탁하고 하얀색 액체 그런 거잖아요. 갤포스도 아니, 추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니 추르가 아니라 인간 추르야. 이거는 위가 안 좋아서 먹는 거야, 엄마가. 추. 아, 갈게요. 오, 카메라로 가려주네요. 추가 꼬리로. <laughs> 귀여워. 아유, 귀여워. 이거 추루 같아. 너 거 같아. 너가 먹고 싶어. 기대감 폭발했어. 미안한데 엄마 거야. 아, 내가 먹으면 자기 간식 뺏어 먹는 줄 알 것 같아서 나 이거 먹기가 민망한데? 약간 쳐다보는 게 자기 것처럼 쳐다봐요. 엄마 거야. 네 간식 먹는 거 아니야. 화났다, 화났어. 엄마가 먹어서 화났어. 저 진짜 추류 하나만 가져올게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리 추.
근데 너 왜 이렇게 깨물어 먹어? 그냥 어른이 짜주면 얼마나 깔끔해. 그죠, 그죠. 고양이 길들이는 게 어렵다. 길들일 수 있긴 해요. 저 포기했는데 말을 혼내는 거를 못 알아먹어요. 네가 뭔데 날 혼내냐? 막 이런 표정으로 막 해놓고 우다다가고. 진짜 맛있나 봐요. 이게 차우추루라고 고양이 간식인데 고양이들이 엄청 좋아한대. 근데 거의 안 좋아하는 고양이가 없다고 하던데. 먹어보라고요? 싫어요. 저 고양이 간식까지 이렇게 뺏어 먹을 정도로 궁하지 않아요. 안 돼, 수박! 내 거야! 개 무거워. 너 너무 무거워, 츄. 너 왜 이렇게 돼지 됐어? 아이고, 뚠뚠이. 아이고, 뚠뚠이. 약간 렌가 같지 않아요? 애기 렌가? 아가 렌가 같지 않아? 이게 털이 무늬가 대칭으로 나야 되는데 눈곱. 대칭으로 나야 되는데 이쪽이 먼저 났어요. 대칭으로 날 거거든요. 근데 약간 렌가 같아. 수풀에 숨어 있다가 아! 무는 거 봐. 아니야, 안 돼. 이거 소중한 거야. 너 500개면 네 추루 몇 개 살 수 있는 줄 알아? 그렇게 째려보면 안 돼. 이거 스카 아주 소중한 거야. 추루가 이렇게 네 스틱에 1,700원 정도. 아, 개구사냥꾼님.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À la vie, à la mort. 고맙습니다. 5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자리를 그새 차지했네, 우리 추가. 추 한번 밀어볼까? 찌우. 승무원 할 때 언어를 잘하면 굉장히 그거는 플러스가 많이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일단 제가 제 카페의 범죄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올라와서 요거 여기 파워는 이제 눌려도 방송이 안 꺼져. 근데 리셋 버튼 누르면 방송이 꺼져요. 그리고 여기 밟아. 진짜 이러더니 이제는 제 이어폰을 이제 먹으려고. 아니, 쟤 귀여워가지고 봐준다 진짜 추. 응. 아, 뭐 어쩌라고. <laughs> 때린다. 엄마 싸대기 때린다. 아, 귀걸이. 귀걸이가 마음에 들어, 츄. 귀여워. 그냥 자고 있을 때 그냥 그런 소리. 그냥 자고 있을 때 그냥 그런 소리. 야, 너! 와! 이거 간식을 자기 서랍장에서 꺼내서 앞에서 시위하고 있었네. 이거 먹고 싶다고.
안 돼. 어릴 때 나는 무서운 얘기하면 아예 잠을 못 잤거든요. 우리 치웠죠?
릴카님 중고 기타 사시고 남자 만나는 방법 답이 나왔네요.
아, 미치겠네. 와, 진짜. 잠시만요. 추르 가져왔어. 간식 서랍 열려있으니까 추르 가져왔어, 우리 추. 아, 귀여워 죽겠네. 여기다 그 간식 가져와가지고 지금. 아, 추르 가져왔어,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추르 가져왔어. 뚱뚱이 추. 우리 뚱뚱이 추.
이제 가져오면 다 주는 줄 알고 계속 가져올 거 같네요.
가져왔어.
키키으.
<laughs> 아유, 알았어. 일로 와. 점프는 귀찮아. 귀여우니까. 아, 근데 저거 이거 추르 가져와가지고 껴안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귀여워서 이건 줄 수밖에 없었어요. 추? 오, 귀여워. 응. 다 먹었어? 이제 핥아. 여기 네가 다 터. 어구 귀여워, 우리 추. 저거예요. 추? 저거예요, 추. 그러니까 군대에서 어떻게 잘해줬냐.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연락하고 챙기려고 하고 그 휴가 나올 때마다 보려고 하고 그랬나 봐요. 그것만 해도 엄청 잘하는 거지. 전화 최대한 포상 받아서 전화하고 그런 느낌? 야, 너 뭐 먹어? 야! 아까 준 추루 껍데기 가져와서 먹고 있네. 야, 김추. 야, 야, 씨, 야, 너는 씨. 야, 김추. 이거 가져와서 먹으면 어떡해. 아, 지저분해. 야, 이거 새 거잖아! 너 잘못했어, 안 했어? 너 이렇게 손 들고 있어. 어디 간식을, 어, 추. 너 지금 내 후드끈에 관심 보일 때야? 어디 간식을 직접 가져서 지가 까먹고 있어. 어디서 애교 그렇게 쳐다본다고 마음이 녹지. 귀엽네. 너무 귀엽죠? 아이, 네가 뭘 알겠어. 내가 서랍을 연 게 잘못이지. 서랍 문을 잘 닫고 다닐게 이제. 응. 내가 잘못했네, 그죠? 이거 으, 시옷, 으 그런 느낌 아니야? 귀여워. 그지, 츄? 렌가 닮았지 않아요? <laughs> 렌가츄. 표정이 되게 시크해. 눈도 나는 이렇게 매서운 고양이가 올 줄 몰랐는데 귀여울 땐 귀여운데 보통은 저렇게 매서워요. 추가 근데 이 조명이 별로 안 예쁘게 나와. 추는 어두우면 고양이는 눈동자가 커지거든요. 그래서 더 예뻐요. 고양이는 어두울수록 더 예쁜 것 같아. 어두울 때 눈이 이렇게 되거든요. 졸기탱임. 여기 매달리는 거 짱 좋아해요. 아, 짱. <clears throat> 이렇게 눈이 동그랗고 까매지거든요. 어두운 데서는. 이거 되게 좋아요. 잘 긁어. 아, 이것도 약간 조명 살짝 꺼놨을. 아, 귀여워.
<laughs> 웃고 웃어.
너야, 츄. 이게 제가 보는 츄는 저렇게 생겼는데 캠페를 잘 못 받아.
<laughs> 주 맘에 안 들어.
츄 귀여워. 이러고 방송, 그러니까 썸네일 만드는데 방해하고.
맘에 안 들어.
아, 근데 빛 많은 데는 눈이 약간 이렇게 돼요. 네.
우리
뽑지 마. 옥수수 아니야, 츄.
되면 만나.
아, 참. 아, 진짜 어디까지 몇 개까지 뽑나 보자. 츄, 맛있어. 아이, 맛있어. 재밌어. 뽁뽁 뽑으니까 재밌어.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앱코 레트로 사지 마세요. 겁나 잘 뽑혀.